요한일서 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 이 솔직히 좀 무서운 표현입니다. 이 표현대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 다 마귀의 자녀라고 하는 거죠. 과연 나는 과연 하나님의 자녀인가 마귀의 자녀인가? 이런 표현을 보면 이 사도 요한, 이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의 마음이 얼마나 뭔가 좀 강한 좀 뭔가를 주장하는 그런 모습을 느낄 수도 있고, 뭔가의 아주 어떤 영적인 또 의로운 분노가 일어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채찍을 들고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 또 물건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또 그들의 상을 뒤집어 엎고 막 그 아주 소동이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 예수님조차도 화가 났으면, 뭔가 그 의로운 분노가 일어났으면 그렇게 화를 내시고 그렇게 행동하셨을까? 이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을 만큼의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사도 요한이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너는 마귀의 자녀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할 만큼 어떻게 보면은 뭔가 그 자기가 그동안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양육해왔던 또 교회들의 모습이 아니라 교회가 아닌 전혀 이상한 모습들에 대한 어떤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지 않았나 이런 어떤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마귀에게 속해 있느냐 그것을 뭘로 판단할 수 있는가? 10절에 나와 있죠. 의를 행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것. 즉 형제를 사랑하고 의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렇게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마귀에게 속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과 깨달음을 갖고 있는가 하는 어떤 그런 개인적인 신앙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의로운가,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내 그들을 사랑하는가, 이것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를 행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의를 행하는 거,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옳다고 인정받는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냐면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앞에서 계명을 지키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을 받는 길은 그분의 말씀, 그분의 계명을 따르는 것인데 그 계명은 바로 뭐다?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래서 11절에 바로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이렇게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그런데 이것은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다 이렇게 나와요. 처음부터. 앞에도 가보면 그 2장 7절에도 가보면 이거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 요한 2서에도 가보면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과 같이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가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가진 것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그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다 이렇게 나와요. 소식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명이다, 명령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소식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소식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소문 아니면 누구나 이렇게 들어왔던 이야기 이런 얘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하면 누구에게 해당이 됩니까? 유대인들, 그죠? 또 예수 믿는 우리들도 이 구약의 율법을 또 인정하고 있으니까 그 율법이 우리에게 해당되겠죠. 안 믿는 사람들에게 율법이 해당이 될까요? 해당될 이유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뭐 십계명 지키고 뭐 그 사람들이 뭐 안식일을 지키고 의미가 없어요. 그 사람들에게는. 우리에게만 해당이 되죠. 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은혜는 모두에게 다 영향이 있고 구원의 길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성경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뭐예요? 어떤 좀 의로운 사람이 뭐 죽은 정도, 뭐 그 정도예요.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아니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구원하려면 세상을 개혁을 하고 변화를 시키고 뭔가 세상을 확 뒤집어 엎고 이래야 되는데 어떻게 십자가에 죽는 것이 사람을 살리고 구원의 길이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아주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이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계명이나 율법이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가 들어왔던 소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그 모두를 향한 메시지였다. 여기서 처음부터 들었다라는 표현은 말하자면 너희들이 이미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다. 아니면 또 이렇게 이단들이 와서 그들이 늘 뭐랬어요? 그들이 늘 하는 얘기는 자기들이 새로운 지식을 갖고 있고 자기들만 특별한 지식을 갖고 있고 뭐 자기들만 어떤 뭔가 새로운 가르침을 주었던 그런 것들. 우리가 이단에 빠지는 이유들은 뭔가 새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맨날 들어온 얘기만 하면 거기에 빠질 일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처음 들은 것 같은 이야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 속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볼 때도 우리가 이미 뭐 몇십 년 설교를 들으시니까 오늘은 뭐 성경만 봐도 요거는 요렇게 이야기하시겠구나. 또 뭐 기도에 대한 성경이 나오면 당연히 기도하라고 하시겠구나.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런 설교를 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다른 뭔가 새로운 해석과 새로운 가르침을 주면 뭔가 신선하고 그런 느낌을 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한 그런 어떤 그런 갈망들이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는 뭐 전화기를 손에 들고 다닐 줄 알았겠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우잖아요. 그죠? 젊은 사람들은 뭐 애들은 갓난애기부터 핸드폰 주면 잘해요. 안 배워도 알아서 잘해. 근데 우리는 잘 못해. 저도 뭐 한다고 하지만 뭐 이렇게 영상을 찍고 하지만 뭐 뛰어나고 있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 보면 따라갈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이거 하다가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우거나 하면 이게 뭔가 막 새로움을 느껴요. 그죠? 그리고 막 거기에 빠지잖아. 그리고 막 정신없이 막 문자 보내고 카톡 보내고 막 거기 하루 종일 그런 거면 빠져요. 새로운 거는 좋은 건데 잘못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가지고 왔던 것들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가르침이나 사상보다도 더 앞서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하는 거죠.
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죠? 사람을 창조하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너무 행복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근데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신의 영을 불어넣어 주잖아요. 그죠? 생기를 넣어서 우리가 살아있는 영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에덴의 아름다운 동산에서 마음껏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와 사랑을 주셨어요. 이게 시작이에요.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왜 오세요? 뭐 우리가 율법으로 그분이 제물이 되고 막 이런 걸 따지지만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계명과 율법과 이런 거보다 그 이전부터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왔었던, 지니고 있었던 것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성경에 나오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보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때요? 에휴, 왜 저렇게 살까? 좀 일하고 이러면 좋을 때 이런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좀 불쌍한 마음, 아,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면 그냥 야, 이거 맛있다, 열심히 먹고 나 건강해야지 이런 생각도 있지만, 아, 이 맛있는 거 누구랑 같이 좀 나눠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 이거는 우리가 사람으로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던 그런 소중한 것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이들의 이단의 가르침이라든지 뭐 이런 사상과 이런 것보다 이미 그 전부터 존재해왔던 아주 소중한 것뿐만 아니라 그만큼 권위가 있는 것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너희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을 하는 것뿐이라고 하는 거죠. 예. 근데 그러한 것보다 뭐가 자꾸 앞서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인을 얘기하잖아요. 여기서 12절에 보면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가인이 어떻게 했어요? 동생을 죽였어요. 근데 왜 죽였어요? 오늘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죠? 자기 행위는 악하기 때문이었다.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아벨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죠? 아벨은 히브리서에도 가보면 나오지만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이 제사를 드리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겠다. 또 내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렇게 양을 기르고 이렇게 어떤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런 환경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그 속에 있었겠죠. 당연히 하나님께로부터 뭔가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나누는 것. 이거는 계명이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누구한테 사랑을 받으면 사랑을 베푸는 거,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안 하는 게 문제지, 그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품이에요. 기본적인 인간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도 이야기할 때 그럽니다. 먼저 사람이 돼야 된다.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지만 우리가 사람이 돼야 된다. 이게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만들어 놓은 그 근본으로 우리가 그 근원으로 돌아가야 된다. 모든 게 다 그렇게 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아름다운 모습, 죄가 그걸 파괴했는데 예수님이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 마음을 가지고 다시 사랑하며 살아. 오늘 우리가 사도 요한, 이 요한일서를 계속 보지만 계속 하는 얘기가 뭐예요? 사랑해라, 사랑해라. 형제를 사랑해라. 자꾸 그 얘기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뭐 특별한 계명과 말씀이 아니라 이미 이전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고. 근데 이 죄가 자꾸 우리가 그거를 못하게 하고 자꾸 어떤 다른 생각을 하게 하니까, 내가 내 욕심을 하도록 해가게 하니까 여기서 자기 행위가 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악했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들, 그 당연히 동생에 대한 시기, 불평, 불만, 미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동생을 해하도록 만드는 그런 역할들을 한 거죠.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형제를 향해서 노하는 자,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고 그렇게 비난하고 무시하는 자들, 또 형제를 욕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다? 살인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상대방에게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그런 행위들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결국에는 그것은 누가 주는 거라는 거예요. 그 마귀가 주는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에 나오잖아요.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우리 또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것을 죽이고 다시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랑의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있는 그 믿음과 이걸 그대로 나타내고 표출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또 사랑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거죠. 그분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형제들과의 사랑이 회복이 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교회에 모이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 십자가의 정신, 그 십자가의 의미는 바로 처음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원칙대로 하고 그냥 막 법대로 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우리는 구원받지 못해요. 우리 죄값을 스스로 치르려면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죠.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람의 관계들을 회복해 준 거죠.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마음, 그래서 예수님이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고 용서해라. 오늘도 여러분들 사랑의 삶을 실천하길 축원합니다.
아멘.
이거 하나님의 계명이나 말씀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우리에게 처음부터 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따지고 또 하나님의 어떤 계명을 따지고 말씀을 따지기 전에 우리 안에 있는 이 사랑과 형제를 돌아보는 그런 마음들, 이걸 우리가 그 마음을 그대로 삶에 적용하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따지면서 할 거냐 말 거냐, 누구는 특정하게 사랑하고 누구는 특정하게 사랑 안 하고 이런 것들 행위들은 결국은 잘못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그런 행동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많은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인해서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과 믿음과 신앙을 떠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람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의 마음, 처음부터 주셨던 이 마음을 오늘도 삶을 통해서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씀을 또 율법을 계명을 따지고 그 말씀을 기준해서 사람을 판단하고 때로는 정죄하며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또 우리를 용서하시는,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율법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주님 법과 율법과 아버지 주님 계명보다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 또 사랑하고 섬기며 용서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주셨던 그 처음부터 주셨던 사랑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기게 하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 삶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는 미움과 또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대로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행위들을 멈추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그 아버지 주여 섬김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함께 하소서. 우리 속에 있는 행위와 우리의 생각과 이기적인 아버지의 생각들을 성령께서 아버지 막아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고스란히 우리 이웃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